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주잘 지내고 있나요? 벌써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에는 Missions Night. 우리가 Missions Night를 통해서 지난주까지는 한국에 오셨던 선교사님들에 대해서 배웠어요. 자, 오늘부터는 새롭게 우리 교회에서 부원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소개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제 함께 볼까요? The Light of the World. 자, 세상의 빛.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I am light of the world. Those who follow me will never walk in darkness. They will have the light that leads to life. 자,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오늘 세상의 빛에 포커스하면서 함께 이야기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나라는 어느, 어느 나라일까요? 자, 3, 2, 1, 캐나다! 캐나다요. 바로 캐나다에서 원주민 사역하고 계신 우리 선교사님을 함께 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 전에 캐나다가 어떤 나라인지 잠깐 소개 비디오 클립으로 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먼저 역사, 히스토리를 알아야 돼요. 네이티브 캐나디언 어, 히스토리가 어떻게 되면, 1492년도에 우리 친구들도 알수 있겠지만, 콜럼버스가 노스 어, 아메리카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엄청 많은 네이티브 어, 캐나디언이 있었어요. 어, 보니까 와, 4천만 명이 있었다고 요 하지만 200년이 좀안 돼서 1820년도에 와 20만 명단지 5%밖에 남지 않았어요. 자, 그 말은 뭐냐면 많은 전쟁이 있었고 많은 어, 네이티브 캐네디언이 죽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아픔이 있었어요. 이들에게 그런 아픔이 있었어요. 선진국이 공격해서 그들이 죽고 또한 가족을 잃, 잃어버리는. 자, 뿐만 아니라 그들의 언어뿐만 아니라 컬처까지도 다 잃어버리는 음, 선진국이 생각할 때는 어, 좋은 컬처 그러니까 선진국의 컬처 그리고 영어를 가르쳐 주는 게 좋다라고 생각했었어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그들의 언어를 사용할 수 없게 되고 그들의 문화를 잃어버리는 어, 결과를 받게 됐어요. 이런 상처 가운데 현재 어 4%밖에 남지 않았고 또한 그들의 언어를 할수 있는 사람들이 17% 밖에 되지 않아요. 또한 도시 도시마다 홈리스가 있는데 그 홈리스에 어, 네이티브 캐나디언을 퍼센트를 보니까 70%가 다 홈리스다라고 결과가 나왔어요. 그리고 캐나다 안에서 자살률을 확인해 보니까 이 바로 네이티브 캐나디언 사람들이 20배나 높다라고 결과가 나왔어요. 자, 이런 아픔 가운데, 이런 어려움 가운데 우리 한 선교사님이 우리 교회에서 후원하고 있는 한 선교사님이 이곳에서 원주민 사역을 하고 계세요. 자, 그분의 이름은 김재유 황미란 선교사님이에요. 이분들이 우리 교회에 기도 제목을 이렇게 보내 주시기를 그분들과 그 원주민들과 좋은 친구가 될수 있게 해 달라고 기도 제목을 보내 주셨고요. 또한 그곳에 있는 교회들과 같이 하나 되어서 함께 원주민 사역할 수 있도록 그 미션 할수 있도록 기도해 달라고 보내 주셨어요. 자, 마지막으로는 그들에게 과거가 있다고 했어요. 어떤 과거죠? 아픔이 있었다고 했죠. 그 아픔, 그 아픔을 이겨내고 예수님의 그뉴 라이 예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사랑과 새 생명을 얻는 그런 삶을 살게 해 달라고 이렇게 기도 요청을 하셨어요. 우리가 이런 내용만 듣고 와 아, 이런 분이 있구나라고 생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매주 금요일마다 이 선교사님들을 소개하고 목사님과 여러분이 1분 동안 함께 기도할 거예요. 잠깐 우리 김재유 선교사님과 황미란 선교사님을 위해서 잠깐 1분 정도 소리 내어서 함께 기도합니다. 자 목사님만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자 함께 기도합니다. 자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김재효 선교사님과 사모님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어, 캐나다 원주민 사여 어, 그들에게 너무나 아픔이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한국 사람들을 어, 좋아하고 또한 잘 받아들이는 그 하나님의 장점을 허락하셔서그곳에서또 이렇게 선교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 어, 기도 제목처럼 어, 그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친구, 가장 좋은 친구가 될수 있게 해주시고 또한 많은 교회와 하나 되어서 함께 사역할 수 있는 우리 선교사님 되게 해주세요. 뿐만 아니라 어, 그들에게 과거가 있습니다. 아픈 과거. 한국과 같이 어, 아픈 과거가 있는데 어, 그 아픈 과거를 이겨내고 예수님 때문에 어, 기뻐하고 새 생명을 얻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과 이렇게 금요일마다 함께 기도합니다. 진짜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도 함께 기도했을 줄 믿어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말씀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목사님이 뭐라고 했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I'm the light of the world. 예수님이 세상의 빛으로 오셨대요. 자 이것과 같이 우리 선교사님도 그 빛을 이 원주민 분들에게 비추려고 그곳에 가셨어요. 자 예수님을 얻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생명의 빛을 얻는다라고 얘기했어요. 자그 원주민들이 예수님을 믿고 생명의 빛을 얻는 그분들이 되도록 계속적으로 우리 친구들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잠깐 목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어, 세상의 빛 어, 우리 김재유 선교사님과 어, 사모님 어, 그 예수님의 말씀을 받고 또그 캐나다에 가셔서 원주민들을 사역하시는 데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 아이들과 함께 기도하는 것이 그냥 선교사님만 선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선교함을 우리 아이들이 깨닫를 원합니다. 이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하시고 매일매일 기도할 수 있는 또 매주 금요일마다 선교사님들에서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을 대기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기도합니다. 아멘. mission is pick a character from bible and spell their name using your body